자, 반갑습니다. 식입니다. 2024년 3월 14일 목요일 매매 복기 영상입니다. 오늘 영상을 조금 일찍 찍는데, 왜냐하면 거래를 거의 안 했거든요. 예. 오늘도 시장이 정말 정말 미미한 애매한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이런 장 분위기에서는 사실 좀 매매 그냥 안 하고 좀 장만 그냥 적당히 지켜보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확실히. 아침에는 뭐 HLB, 아침에는 HLB가 좀 괜찮게 시세를 좀 줬고 프로그램도 좀 같이 들어왔긴 한데, 보시면은 프로그램도 꽤나 아침에 좀 강하게 들어와 줬습니다. 근데 딱 370억 정도만 들어오고 이제 흐지부지 하는 분위기였고, 그 다음에는 진짜 뭐가 없어요. 정말 뭐가 없습니다. 장마판에 선익 시스템 뉴스를 붙이면서, 제가 이제 매매한 건데, 뉴스 붙이면서 어제 일단 약간 언지가 나왔었죠. 언질이 나왔었습니다. BOE에 이제 납품하냐 마냐, 그런 거가 이제 선익 시스템이 선정되면서 이렇게 좀 시세를 준 모습이고, 또 일봉상으로도 상당히 좀 괜찮았어요. 보시면 전고점을 역사적 신고가이면서 전고점을 넘어주면서 그래가지고 대금도 나름 붙여주고 그래서 상따했는데 안 닿더라고요. 네, 손절했습니다. 그리고 뭐 로봇주들, 로봇 섹터들도 상당히 괜찮았고, 지금 뭐 로봇 섹터들이 엔젤, 로보틱스 이런 거 이제 또 좀 인기가 괜찮다 하죠. 수요 예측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로봇 뉴스들도 여러 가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휴머로이드, 뭐 오픈AI 연동해서 굉장한 로봇이 만들어지고 있다, 뭐 이런 뉴스들도 꽤 뜨고 있고요. LG, 뭐 그 다음에 두산, 뭐 로보틱스, 뭐 감압기, 국산화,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로봇에 관한 뉴스들이 조금씩 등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케이엔알 시스템이나 이렌시스, 감속기에 대해서는 SPG 이런 것들이 뭐 대충대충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요. 보면. 그리고 오늘 케이엔알 시스템을 좀 복귀를 매매를 했는데, 요것도 상한가 찍고 딱 내려온 거거든요. 요즘 상한가 가는 패턴 보면은 찍고 바로 닫는 게 아니라 찍고 내려왔다가 닫을 건 닫고 안 닫을 건 빠지고 그런 형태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얘도 이제 그런 엔젤 로보틱스나 요즘 로봇 뉴스들이 꽤 뜨는 거, 그 다음에 나머지 로봇주들도 나름 움직여주는 두산 로보틱스나 오늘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움직여줬죠.
레인보우 이런 식으로 움직여줬죠. 그렇기 때문에 좀 따라오진 못했지만 그래도 좋은 모습을 보내줘서 좀 상따를 하려고 했는데 빠져가지고 일단 손절한 모습이 있고, 이게 신규 상장으로 움직이는 건지 아니면 현대힘스가 지금 대장을 했거든요. 아니면 로봇으로 움직인 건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네, 시장이 정말 중구난방이긴 합니다. 일단 그런 느낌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한투, 요거는 물려왔던 거 손절했습니다. <laughs> 물려왔던 거 마지막에 손절했고, 비트코인이 지금 1억, 업비트 기준으로 1억 460만 원이에요. 상당히 괜찮습니다. 가격이 잘 버텨주고 있고 우상향을 하려는 느낌을 계속해서 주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장은, 우리나라 비트코인 관련주는 박살나고 있네요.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닌가. 한국 시장 역시나 만만치 않다. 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GST, 액침냉각 물려 있습니다. 도저히 얘는 일단 5일선 이렇게 터치하고 이렇게 버텨주는 모습이에요. 일단 죽지 않습니다. 한 번 더 뚫어줄 것 같거든요. 뉴스가 아직 재료가 굉장히 살아 있습니다. 엔비디아 GTC 행사 때 분명 액침 냉각의 내용이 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왜냐하면 뉴스가 그렇게 붙었잖아요. 차세대 이런 것도 공개하는 이런 자리인데 일단은 액침 냉각이 한 번 더 부각될 확률은 상당히 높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차트적으로도 이렇게 대금이 없다가 이렇게 이슈되는 종목으로 부각받는 종목으로 이제 바뀌었기도 하고요. 손바뀜이라기보다는 이제 선정이 됐다, 좋은 종목으로 선정이 됐다, 이 정도로 좀 보면 되겠죠. 4천억 붙어준 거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계속해서 보고 있고, 내일까지 안 움직이면 이 단타 계좌에서는 손절하겠습니다. 대신 수익 계좌에서는 계속해서 매매를 하면서 좀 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외국인 또 잘 붙어주고 했는데 오늘 삼성중공업이 좀 괜찮긴 했죠. 자, 이게 유가 이런 거, 미국 노조의 조선업, 해운업, 청원, 국내 조선 관련주, 약간 이런 대충 이유를 근거를 좀 붙이면서 지금 저 PBR 그런 것도 있겠죠. 일단 오르긴 했습니다.
요 정도 이슈들이 있고, 지금 외국인 양매수, 코스피가 양매수세를 보여주긴 하는데 수급이 굉장히 분산됩니다. 지금 뭐 은행주들, 금융권 애들이 지금 흐름이 상당히 괜찮고요. 엄청 좋습니다. 근데 요런 거를 매매하기는 좀 어렵죠, 사실 저희 나라 시장에서는. 뭐 크게 성장, 이런 폭발적인 기대감 이런 거를 요런 금융 은행주에서는 기대할 수 없죠. 네, 지금 뭐 저 PBR 이런 정책에 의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요런 거는 좀 정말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 요런 부분도 필요하니까 일단 반도체 요 수급이 좀 쏠려줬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우리나라 시장은 지금 좀 굉장히 수급이 분산되고 있다. 이렇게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굉장히 중구난방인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실제로 그렇기도 하고, 바이오도 움직이고 있고, 다양하게 움직이고 있지만 내리는 것도 많다, 애매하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일 일단 금요일 시장이고, 사실 애매해서 내일 또 미장이 막 폭발적으로 상승해 주는 거 아니면 뭐 엔비디아가 굉장히 올라준다, 아니면 뭐 테슬라가 올라준다 이런 거 아니면은 뭐 테마를 예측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시장이지 않을까. 뭐 알테오젠 뭐 요 정도, 그 다음에 HLB 요 정도, 요 정도만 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것도 근데 매매하기가 좀 어렵지 않나. 상당히 높은 구간이기도 하고, 또 바이오 테마는 요런 모습도 보여주기 때문에 상당히 좀 부담되는 부분도 있고요. 아무튼 조금 단타 치기에는 조금 어려운 <laughs> 시장이지 않나, 저는 그렇게 좀 판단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복귀는 정말 간단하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매매를 요 3개 손절밖에 안 해가지고 요 케이엔알시스템, 뭐 선익시스템 상따, 케이엔알 시스템도 상따, 이건 물려왔던 거 손절, 비트코인, 요 정도로 마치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핵심 냉각이 조금 한 번 더 좀 부각되길 원하고 있어요. 네, 뭐 기도 매매죠. 뭐 <laughs> 물렸습니다. 네, 근데 뭐 재료나 대금이나 차트나 상당히 저는 좋게 보고 있기 때문에 뭐 근거 없이 이렇게 물려서 넘어가는 건 아니라는 거. 네, 충분히 생각이 있고 막 좋아 보여서 이런 막연한 근거가 아니라 뭐 대금이나 차트나 재료나 이런 구체적인 근거를 종합해서 제가 매매한 거기 때문에 상당히 만족하면서 들고 가고 있습니다. 네, 빠지면은 손절하면 됩니다. 네. 아무튼 오늘 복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